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도 본 사주쟁이가 여러분께 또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풀어볼 사주 명조의 주인공은 나이가 좀 어립니다. 나이가 10살입니다. 남자, 초등학교 3학년 학생입니다. 얼마 전에 이 부모님들께서 제게 이제 사주 감정을 하셨고, 이 아드님의 이제 사주를 좀 풀어달라고 해서 제가 사주를 이제 풀어드렸습니다. 아이니까 다른 거는 이제 볼 필요가 없고, 이 직업, 이 사주 명조에 어떠한 이제 적성을 가지고 태어나서 그 적성을 잘 살려서 어떠한 직업을 가지고 이제 인생을 살아가면은 크게 부딪히지 않고 잘 살아갈 수 있을까, 이제 이러한 것을 이제 물어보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사주를 풀어드렸고, 이 동영상을 이제 올려드린다고 했습니다. 이 부모님들께서는 이 동영상을 보시고 아이의 이제 그 인생 항로에 큰 등불이 되었으면 합니다. 자, 여러분들 그 사주를 여러분들이 이제 보러 다니시면서 그 아이들의 이제 그 진로를 상당히 이제 걱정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. 우리 아이가 어떻게 이제 좋은 적성을 좋게 살려서 좋은 직업을 가지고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을까, 이런 것이 이제 부모님들이 상당히 이제 궁금한 점입니다. 그런데 어떤 곳에 가면은 그 사주를 보시는 분들이 그러한 얘기들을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. 뭐 아이들의 사주는 봐주지 않는다. 만 20세까지는 봐주지 않고, 아이들의 그 사주를 너무 일찍 보면은 그 아이에게 뭐 좋은 기운이 들어오질 않아서 아이가 더 오히려 망쳐질 수가 있다. 이러한 이야기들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. 그런데 본 사주쟁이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아주 잘못된 사람들이라고 봅니다. 왜냐하면 이 사주라고 하는 것은 이 전생에 본인이 이제 업대로, 전생의 업대로 이 현생에 올 때 부여받고 오는 그 성적표입니다. 전생의 성적표입니다. 전생에 본인이 이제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살아왔냐에 따라서 그 현생에 이제 뭐 부자로 태어나는 사람이 있고 가난하게 태어나는 사람이 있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그 사주 그 여덟 자만 잘 봐도 그 조금 가난하게 살 것을 부자로도 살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 사주에 적성이 있습니다. 적성. 그 가령 이제 사주에 재가 발달된 사람들, 본인도 강하고 재도 강하고 이러면 이제 사업을 하면 크게 돈을 벌 수가 있고 크게 성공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식신상관이 이제 발달된 사람들이 있습니다. 본인도 강하고 식신상관이 발달돼서 재를 생해주는 사람들은 뭐 예체능계, 뭐 기술자, 이러한 뭐 기술계통 이런 쪽으로 가면 크게 발복을 합니다.
그리고 또 사주 명주에 본인이 강하고 또 이렇게 관이 강한 그러한 팔자들이 있습니다. 그러한 팔자들은 관직, 그러니까 뭐 직장 아니면 공무원 이런 쪽으로 가면은 크게 성공을 합니다. 그게 통해서 뭐 최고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크게 발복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사주인데, 뭐 그런 것을 뭐 봐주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. 그러면 택일은 왜 봅니까, 여러분들? 택일. 택일도 우리 아이가 좋은 날, 좋은 시간에 태어나서 인생을 잘 살아가라고, 성공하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살아가라고 그 택일을 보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사주 팔자는 오히려 이러한 나이에 보는 것도 좋습니다. 나중에 뭐 인생 살아가다가 뭐 삐딱선 타가지고 뭐 40대 50대 다 뽀그러져 가지고 그때 뭐 사주 보러 가면 그때 늦습니다. 그러니까 부모님들께서 이 아이의 다른 거는 일단 뭐 볼 건 없고, 뭐 아이의 뭐 초반야부터 뭐 어린아이 뭐 10살, 뭐 5살, 뭐 7살 이런 아이를 놓고 뭐 결혼운이 어떻다 이런 거는 뭐 그렇고, 이 직업, 적성 이런 거는 얼마든지 봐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아이의 그 삶을 또 성공적으로 이끌어 줄 수 있는 게 이 사주 명리학입니다. 그래서 뭐 본 사주쟁이는 이 어린 아이들의 그 적성을 찾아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예전에 이제 여러분들 또 자꾸 이 사주쟁이가 말이 길어지는데, 이 사주, 이 명리학이 조선시대 때는 이 양반네들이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. 양반네들이 그 본인 집안에 이제 뭐 며느리를 드릴 때, 그리고 그 과거 시험을 볼 때, 이럴 때 이제 이 사주를 많이 봤습니다. 그때는 지금처럼 뭐 과학이 발달되지 않아서 그 직업도 단순했기 때문에 그때 이 명리학을 공부했던 사람들이 아주 기가 막히게 맞췄답니다. 지금은 원체 이제 이 범위가 넓어져 가지고 좀 이 분야가 이제 커지다 보니까 사람들의 직업도 뭐 한 2만 가지, 3만 가지, 뭐 몇만 가지가 된답니다. 그러니까 좀 이 사주에서 조금 찾아내기가 사실은 힘듭니다. 그렇지만 예전에 그 조선시대 때는 아주 백발백중으로 맞췄답니다. 그러면 그때 당시 양반네들이 아이들의 사주를 왜 봐줬겠습니까? 이게 맞으니까 봤던 겁니다. 그리고 본인들은 그 양반이 옛날에는 그 조선시대 때는 쌍놈을 이제 지배해서 얼마 안 되는 그 양반들이 이 나라를 뭐 이제 뭐 끌고 갔습니다. 뭐 양반이네 피 개 잘나지도 않은 양반들이 끌고 가면서 그 쌍놈들의 사주를 못 보게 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그 자기네들이 부려먹어야 됩니다. 그 사람은 누구나 다 타고나는 그 기질이 좋은 그 적성과 기질이 있는데 꼭 적성과 기질을 꺾기 위해서 이 사주를 볼 필요 없다. 그러니까 쌍놈들은 평생 그 양반 밑에서 농사나 짓고 뭐 소나 키우고 뭐 소꼬리나 베러 다니고 이러면서 한평생을 보냈던 겁니다. 그래서 그 조선이란 나라가 망했던 겁니다.
그래서 이 대한민국 현재는 자유대한민국이니까 어느 누구나 어떠한 어린이나 이 본인의 적성을 찾아서 그 계통으로 잘 나가면은 이 성공을 해서 부귀영화를 누리고 살 의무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적성을 사주 명리학에서 이제 찾아주는 겁니다. 자, 잔소리가 좀 길어졌는데 지금부터 이 학생의 이제 적성이 어떠한 적성, 어떠한 학업운을 가지고 이 학생이 어떠한 직업운으로 나가면 크게 성공할 수 있을까, 이것을 제가 여러분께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자, 재밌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학생은 경인년 무자월 계사일 기미시에 태어났습니다. 자, 흘러가는 운로는 10년 대운은 9대운입니다. 기축, 경인, 신묘, 임진, 계사, 갑오, 을미, 병신대운으로 이제 운은 흘러갑니다. 자, 그럼 이제 사주를 볼 때 가장 중요시 봐야 되는 게 일단은 사주에서 신약 신강을 잡기 위해서는 태어난 달을 봐야 됩니다. 태어난 달. 본인이 이제 어떠한 달에 태어났나 그것을 봐야 됩니다. 자, 이 학생은 자달, 쥐달입니다. 쥐달에 계수일간으로 태어났습니다. 작은 물로 태어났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일단은 이제 신약, 신강을 잡아야 됩니다. 일단 신강해야지 사주가 좋은 겁니다. 그런데 이 수로 태어난 사람들은 해, 자, 축, 그러니까 양력 11월, 12월, 1월 요것을 이제 사주 명리학에서는 겨울로 보는 겁니다. 그래서 해, 자, 축 달에 태어나면은 내가 이제 물의 계절입니다. 해자축은 겨울을 물의 계절이라 해서 물의 계절에 물로 태어나면 일단 뿌리를 박아서 본인이 신강한 겁니다. 사주가 신강하기 때문에 이 학생은 신강사주가 됩니다. 일단은 신강에서 좋은 겁니다. 일단은. 그 다음에 이제 사주 오행에서 목화 토금수 오행을 이제 다 보면 되는 겁니다. 사주를 좀 간단하게 보면, 아이들 건 간단하게 보면 쉽습니다. 뭐 구석구석 찾아가면서 뭐 살 다 따지고 이러다 보면은 피곤하니까 이 학생의 적성을 찾아주면 반드시 성공을 합니다. 자, 그래 보면은 이 학생은 오행이 또 다 있습니다. 사주에 보면은 수생, 목, 목생, 화, 화생, 토, 토생, 금, 오행이 일단 다 갖추고 태어났다는 것이 일단은 점수로 따지면 80점 이상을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오행에서 일단은 오행을 다 가지고 본인이 신강사주로 태어났으니까 본인의 이제 그 물의 세력만, 본인이 물이니까 물의 세력만 빼놓고 나머지 4개 오행에서 가장 이제 강한 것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. 그걸 찾아가지고 그쪽 길로 가면은 그 직업운에서 대성공을 하는 겁니다. 가령 이 학생이 목이 이제 발달이 됐다. 이 목이 이제 천간으로 투관돼서 목이 발달되었으면 뭐 수생목 이래서 식신상관이 돼서 예체능계로 가면은 아주 대성을 합니다.
그리고 이 불이 이제 이 물로 태어난 사람들은 이 불이 또 돈이 됩니다. 이 불이 발달이 돼서 뭐 불이 뿌리를 받고 천간에 올라가 있으면은 사업을 하면은 큰 부자가 되는 겁니다. 뭐 정주영이, 이병철이 이러한 그 회장님 같이 큰 부자가 되는 겁니다. 근데 이 학생은 보면은 이 오행에서 보면은 이 토가 발달이 됐습니다. 토가 하나, 둘, 셋. 이 토가 세 개이기 때문에 이 토가 또 뿌리를 박았습니다. 화생토. 그럼 토는 이 물로 태어난 사람들에게는 이 관이라 합니다. 특히 남자들은, 물로 태어난 남자분들은 관이라 해서 그 관이 본인에게 이제 자식도 되고 이제 직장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직장이 이 뿌리를 튼튼하게 박았습니다. 이 정관입니다. 그리고 요 계사일주라 해서 여러분들 요 계사일주는 이제 천을귀인입니다. 천을귀인. 이 천을귀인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이 이제 어떠한 난국에 처해도 반드시 이제 도와주는 사람이 이제 나타납니다. 본인이 뭐 사업을 하면 그 사업을 할 때 반드시 이제 귀인들이 나타나서 본인의 사업을 성공으로 이끌어주는 그러한 귀인들이 나타나고, 그리고 뭐 예체능계로 만약 식상이 발달돼서 천을귀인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 예체능계에서 그 성공을 밀어주는 그러한 귀인들이 나타납니다. 근데 이 학생은 이 천을귀인에서 이 무토가 이 천간으로 투관이 됐습니다. 무토가 투관이 돼서 또 관이 정관입니다. 정관이 본인하고 합의되기 때문에 이 학생은 이제 공직으로 가면은 귀인들이 계속 이 학생을 밀어주는 그러한 이제 형국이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사주가 이제 공무원으로 가면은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사주입니다. 그리고 이러한 사주가 이제 공무원을 하면은 이 대한민국이 이러한 사주는 부패 부조리를 저지르지 않습니다. 그래서 깨끗한 공무원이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낙마하지 않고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제 그러한 공무원 이제 사주가 이제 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흘러가는 운로를 보면은 이 사주는 이제 이 조금 여러분들 보면 이 토가 조금 강합니다. 이 토가 강한데 다행히 이제 금이 있습니다. 토생금, 금생수 이러기 때문에 구대운에서 이제 조금 토가 들어옵니다. 토가 들어와서 사실상 요 운이 이제 상당히 이제 뭐 좋지는 않습니다. 근데 요 운만 빠져나가 버리면 공부, 요때가 이제 공부운입니다. 요때만 빠져나가면은 이때부터는 10년, 20년, 30년, 40년 동안의 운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래 보면 목으로 가면서 수를 달고 가기 때문에 요때 이제 부모들이 요 학교 때 이제 조금 이제 공부를 안 하려고 하는 그러한 것도 있을 겁니다. 그런데 부모님들이 이 사주팔자를 미리 보시고 이 학생을 적극적으로 이제 이 학생은 이제 뭐 이러한 사주는 9급 공무원 시험부터 시작할 필요가 없고 7급부터 시작을 해도 됩니다. 아니면 뭐 조금 더 한 단계 놓쳐서 뭐 행정고시 이러한 시험을 봐도 됩니다. 그래서 그 공직으로 가면은 관이 일단 관이 본인하고 합의됩니다. 관이 또 본인도 강하고 신강, 그다음에 관왕, 관도 왕하고 이러기 때문에 이러한 사주 팔자가 바로 공직에 가서 대성할 수 있는 그러한 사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때 부모님이 좀 아주 공부를 좀 이 학생에게 조금 이렇게 잘 시켜주시고 이 학생을 좀 잘 이끌어 주시면은 이 학생은 반드시 이 공직으로 가서 대한민국 이 공직 생활에서 공무원 생활에서 아주 공무원으로서 큰 일을 해서 나중에 이름, 공무원으로 이름까지 날릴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사주 팔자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어린 아이의 이제 사주 팔자이니까 요 직업은, 학업은 요거에 대해서만 이제 제가 여러분께 사주 팔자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상 본 사주쟁이의 이 사주 이야기를 또 재미있게 들어주신 분들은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